저는 전작에서는 조금 세상 물정을 모르는 그런 캐릭터였던 반면에 이번 작품은 너무 세상 물정을 잘 알아서 조금 세상을 여우같이 살아가는 친구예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극대화시키고 재미있게 표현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, 사실 처음에 대본 받고 첫 촬영 시작하기 전날까지 밤 잠을 못 잤어요. 아무리 대본을 봐도 좀 착하고 재미있고 귀엽게 만들고 싶은데 이 캐릭터한테 제가 정이 안 가더라고요. 너무 <laughs> 애가 얄미워서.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어, 그냥 모든 걸 놓고 <laughs> 제대로 욕 한번 먹어봐야지 하는 마음으로 네, 재미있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
욕먹을 각오가 되신 건가요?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혹시